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 보여드릴 메이크업은 민트 색깔을 사용한 그쵸, 깔끔한 아이라인 cat's eye 메이크업이에요. 이렇게 갑자기 단어가 생각 안 나니? Cat's eye 메이크업인데 너무 화려하게 막 cat's eye를 크게 뺀 게 아니라 이렇게 딱 봤을 때 그냥 되게 눈이 이렇게 동그랗고 약간 고양이 눈으로 예쁘게 생겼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만 깔끔하게 아이 메이크업을 했거든요. 그리고 입술은 민트 컬러랑 같이 맞춰서 코랄로 한 이유는 지금 우리가 아이 메이크업을 underline까지 그린 약간 좀 세미 스모키한 느낌으로 갔기 때문에 입술까지 진해지면 메이크업이 굉장히 강하고 인상이 세 보일 수 있거든요. 오늘 메이크업은 화려한 게 포인트가 아니기 때문에 입술은 코랄 컬러로 맞춰줬어요. 그래서 이 메이크업 얼른 튜토리얼로 따라가 봅시다. 자, 그럼 먼저 베이스 작업부터 시작할게요. 오늘은 먼저 베이스 제품을 바르기 전에 빌리프의 썬밤 제품을 이용해서 먼저 선크림 대용으로 베이스를 한번 깔아줄 거예요. 이 썬밤 제품은 SPF 지수가 50에다가 PA 플러스가 3개나 붙었기 때문에 굉장히 자외선 차단 지수가 높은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 선 스틱으로 선크림 대용으로 한번 발라줄게요. 이런 선 스틱은 여러분 파우치에 갖고 다니시면 나중에 수정 화장할 때 굉장히 편하죠. 왜냐면은 이게 부피가 작기 때문에 여름철에 우리 파우치에, 여름에는 우리 수정 화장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파우치에 이것저것 많이 넣어갖고 다니기 때문에 안 그래도 굳이 선크림까지 넣어갖고 다니기 힘들 때, 그럴 때 쓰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는 이자녹스의 새로 나온 메탈 쿠션 파운데이션으로 베이스를 깔아줄 거예요. 이거 새로 나와서 한번 써보게 됐는데 굉장히 커버력이 나쁘진 않더라고요. 아무래도 이게 텍스처 자체를 가볍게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엄청 헤비한 느낌의 그런 커버력은 없지만, 그러니까 무거운 느낌의 그런 커버력은 없지만, 그래도 전반적으로 연한 잡티들은 다 커버되는 정도의 그런 커버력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수분 베이스를 꼼꼼하게 해주신 다음에 사용하시면 굉장히 촉촉해서 나중에 시간이 지난 후에 뭐라 그러나, 우리 왜 막 개기름? <laughs> 약간 이런 거 올라오잖아요. 그럴 때도 되게 예쁘게 얼굴이 유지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젯밤에 한번 바르고 하루 종일 나갔다 와서 막 나가서 돌아다니느라 막 땀 흘리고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되게 예쁘게 남아있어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써보니까. 그래서 이 제품으로 목 부분, 남은 부분 커버해주고 이렇게 베이스 메이크업을 맞춰줄게요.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우리 오늘은 조금 뽀송한 피부 표현을 위해서 역시 빌리프 제품의 선 파우더예요. 제가 아마 예전 영상에서도 몇 번 쓰는 거 보셨을 텐데 무색의 하얀 색깔 그냥 파우더거든요. 그래서 물론 자외선 차단지수 좋죠. 그래서 이 제품으로 특히 눈가에 우리 아이 메이크업 해야 되니까 눈가와 그 다음에 유분기가 많은 코, 그쵸, 이마 이런 부분 중심으로 살살살 두드려주세요. 이렇게 해서 베이스 작업을 정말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 이제 아이브로우로 바로 들어갈 건데요. 아이브로우는 평소에 그리셨던 대로 자연스럽게 그려주시면 되거든요. 뭐 일자 형태의 눈썹을 그리시던 약간 갈매기 형태의 눈썹을 그리시던 크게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평소 하셨던 대로 그려주시길 바랍니다. 네, 그 다음에는 바로 이제 아이섀도우 작업으로 들어갈 건데요. 먼저 VDL의 섀도우를 사용해서 베이스를 한번 얇게 깔아줄 거예요. 펄감이 도는 갈색 섀도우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섀도우를 손가락을 사용해서 눈두덩이에 전체적으로 얇게 한 번만 발라주세요. 이렇게 눈두덩이 전체에 얇게 한 번만 발라주신 다음에 자, 이제 바로 아이 펜슬로 들어갈 건데요. 오늘 사용할 아이 펜슬은 클리오 제품이에요. 클리오 제품인데 민트 색상에 굉장히 톡톡 튀는 아이라이너거든요. 그래서 이 색상으로 눈 아이라인에 포인트를 줄 거예요. 그래서 눈꺼풀을 살짝 들어주신 상태에서 이 아이라인을 따라서 발색을 해주시는데 눈을 떴을 때 이 민트색 아이라이너가 보여야 되니까 조금 볼드하고, 그쵸? 굵게 그려주세요. 지금 이렇게 얇게 뜨면 민트색이 보이시죠? 이렇게 떴을 때 민트색이 보일 만큼 저는 아예 거의 쌍꺼풀 라인에 다 발라줄게요.
자, 이렇게 하면은 눈을 떴을 때 민트 색상이 굉장히 선명하게 드러나죠? 이렇게 아이라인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기본 아이라인을 그려줄게요. 토니모리 제품 사용해서 눈꺼풀을 든 상태에서 아이라인을 그려주시는데요. 이미 위에 민트색으로 아이라인을 한번 그렸기 때문에 밑에 라인까지 너무 굵게 그려주시면 좀 아이 메이크업이 지저분해 보일 수 있어요. 어정쩡하고. 그러니까 우리 이 속눈썹 빈 공간을 메꿔준다는 느낌으로, 눈매가 커진다기보다는 눈매를 또렷하게 해준다는 느낌으로 아이라인을 그려주세요. 이렇게 기본 아이라인을 그려주신 다음에 원하시는 분들은 눈꼬리를 고양이 눈매로 빼도 되거든요. 이 정도로만 깔끔하게 아이라인을 빼줄게요. 이제 남은 단계 뷰러랑 마스카라 해주시면 돼요. 평소 했던 대로 뷰러를 사용해서 속눈썹을 바짝 올려주시고요. 다음에 마스카라를 사용해서 속눈썹을 또 한번 바짝 올려줄게요. 제가 사용할 마스카라는 VDL 마스카라예요. 그래서 VDL 마스카라를 사용해서 속눈썹을 예쁘게 올려줄게요. 자, 이 상태에서 아이 메이크업을 끝내셔도 되지만 오늘 저는 underline에도 좀 포인트를 줘서 조금 더 큰 눈, 그쵸? 고양이 같은 눈매를 만들어 볼 거거든요. 그래서 검정색 아이라이너를 먼저 준비해주세요. 펜슬 타입으로 언더를 그려주시는 게 가장 쉽기 때문에 저도 오늘 펜슬 타입을 사용해서 언더에다가 조금 더 힘을 줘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이 메이크업은 모두 완성되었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으면 이렇게 민트색의 아이라인이 완성된 본인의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제 그러면은 바로 마지막 단계 립으로 들어갈게요. 오늘 립 제품에 사용할 립스틱은 오휘 제품인데요. 살구색이에요. 그쵸? 귀엽죠? 색깔 되게. 그래서 민트와 살구색을 같이 써서 굉장히 약간 팝하지만 귀여운 고양이 메이크업으로 오늘 컨셉을 갈 거기 때문에 립스틱을 발라주시는데요. 오늘은 조금 전반적으로 막 섹시하고 이런 느낌이 아니라 귀여운 느낌이니까 립스틱을 톡톡 찍어서 발라주세요. 이렇게 톡톡 찍어서 살짝만 발색해주시면 되거든요. 눈이 이미 굉장히 아이라인이 검정 색깔 아이라인으로 크게 그렸기 때문에 입술까지 진해지면 굉장히 화려해질 수가 있거든요. 거기다 눈도 우리 지금 민트 컬러 사용했잖아요. 그러니까 입술은 얌전하게 네, 그래서 입술은 이렇게 코랄 컬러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의 민트 마이 메이크업, 민트 cat's eye 메이크업은 여기까지가 완성이에요. 굉장히 과하지 않게 했기 때문에 여러분 여름철에, 그쵸? 아직 저는 이번 주나 다음 주쯤에 놀러갈 생각이거든요. 한창 막 완전 피크일 때 피해서 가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아직 여행 계획이나 놀러 가실 계획이 남으신 분들, 그쵸? 아직 개강이 남은 학생들에게 굉장히 놀러 다닐 때 하기 좋은 팝한 메이크업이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이 메이크업 여러분 재미있게 즐겨보시길 바라고, 우리 다음번에 또 좋은 메이크업, 엄마야! 뭐야 이거? <laughs> 우리 다음번에 또 예쁜 메이크업으로 만나기로 해요. 우리 다음번에 봐요, 여러분. 안녕!